칠 년 풍년 추수 열매 하늘에서 거두고 칠 년 흉년 추수 열매 땅에서 거두네. 천사들은 인을 지사 종들을 거두고 피난처로 들어가서 굵은 베옷 입혀주네. 아들들은 기름 담고 하늘에서 내려오고 종들은 베옷 입고 땅에서 기다리네. 천사들은 인을 지고 재앙을 부으네. 이 땅에는 칠 년 육 년 기름 육 년 닥쳐오네. 일 년 동안 천사의 인치며 다섯 달 동안 황충재앙 오네. 무저갱의 짐승들이 나오네. 전쟁당장 일어나네. 하나님이 피난처로 피하라 도망가라 하시네. 하나님께서 피난처로 들어가라. 안전하게 들어가라. 광야야 피난처로 도망가라 하시네.